아유, 힘 좋아요.
하늘로 올라간다. 하늘로. 하늘로 올라가.
가끔 이게 머리가 이렇게 선다니까.
네, 알았어. 자, 오늘 뜰 거예요, 안 뜰 거예요?
아니, 당연히 해야지. <laughs> 그리고 물어봐.
아니, 이렇게 얘기해놓고 저번 주 거 딱
아, 당연히 타야지.
그래요?
네.
아, 자, 다른 사람들은 타면 안 돼.
내 천구백 이상 잡는 응, 알았어.
네, 자, 뜨실 거예요, 안 뜨실 거예요?
안 뜰 것 같습니다.
안 뜰 것 같습니까? 아,
아니, 괜찮다니까. 아이.
좋아요?
형, 웨이트 가져왔어, 웨이트.
웨이트?
아니, 이쪽 뒤쪽에 내리면 되지. 왜 앞으로 날려가려고 그러니까. 안 되는 거야.
밀리면?
아니, 쭉 가면 그냥 저기 벌판 이렇게 넓은데.
어제
저기 벌판이 어디냐면은
그러면 형님
여기 홍성읍 여기네 화화 벌판.
없는 추첨을 하는데
주시령 어떻게 해요?
주시령은 돈 많이 냈으니까 돈 많이 냈어. 나하고 둘이 오십, 오십, 팔십만 원씩 얘기하면 안 돼. <laughs> 나는 솔직히 어제 술값까지 한 백만 원 쓴 것 같아.
들고 올라오자고.
저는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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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알아? 저거 윈드색이 저런데 지금 떠요? 네.
월남고추네, 월남고추.
네.
월남고추.
글라이더 내려드릴까요?
아, 엉덩이가 아파 죽겠어.
안 가르쳐줘. 아빠 어딨어? 응. 아빠 어딨어? 아빠. 잠깐만, 제로팀만 피네. 그러고 보니까.
떡하니 그냥 올라가면 쫙쫙 빨아들이는 거야.
오늘은 오서산 가야죠.
오서산 딱 방향이 너무.
이륙장 가서 찍고 와.
네?
이륙장.
네.
어, 근데 윈드색이 춤을 많이 추네.
있어.
그래요? 막 구름이 막 빨아 올리지 않나?
이 정도면 접어야 되는데.
이 바람에서 꿋꿋하게 지금 기체를 피고 있는 이준 선수.
이 정도면 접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약한 모습을 딱 하면 안 되지.
아, 이거 접는 중인데. <laughs> 접고 있는데 이게 잘 안 들어가네.
아, 지금 접고 있는 거구나. 폈다가 다 폈는데. 아,
이 정도면 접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호세일이 꼬랑지를 내릴 수 있는 바람이 바로 이겁니다. 스키 장갑을 끼고 오셨어. 아.
네, 그래서 못 피잖아 이거.
대표로 한번 뜨시겠습니다.
아니, 우리, 우리 선배님들이 안 도와주네.
아, 그래?
어, 어쩌는 게 그 슬라이딩을 너무 심하게 했구만. 나는 입술이 아파서. 응? 입술이 아파서.
지금 음, 어제 그 술을 하도 많이 드셔가지고 입술이 지금 완전히 다 부르터서 지금 지금 상처도 나고 <laughs> 입술 색깔도 변했어.
어, 파랗게 변했는데.
내가 더 크다.
우리 상국이 형의 주니어들.
야, 쉬다가 무슨 고민을 해.
오, 쫓아온다, 로버트가. 오, 이거 날라.
그냥, 그냥 뜨면
아니, 아니, 아니. 오늘 같은 날 한 거의 백오십 킬로미터 나오겠는데, 속도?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.
오늘 시속 <laughs> 거리 백오십 킬로미터 가는 게 아니라?
아니, 난 시속만 얘기했어.
이 아저씨 뭐 하는 아저씨?
저는 구경 왔어요.
응? 조용히 안 자꾸 만지고 그래요, 지금.
아니 어떻게 생겼나 좀 보려고요. 네, 서울에서 중곡동에서 구경 나왔습니다.
처음 보시죠?
네, 이거 만져봐도 괜찮잖아요. 그죠?
이건 주인한테 물어보고 아니에요.
이거 올라타도 돼요?
네.
예? 아니, 여기, 여기 이게 올라타면 안 되죠?
이거 한 밟으면 이제 바람 이렇게 할 때까지. 좀 마무리가 잘 되는 거라.
아, 뭐야, 접는다고 그러더니만 다시 피네?
네?
아니요, 그냥 뭐 했다 접었다 하는 거죠. 햇빛이 너무 센 것 같아서 펴놓고 좀 쉬려고요.
자, 김종환 선수는 아직 준비 중이고,
다 했습니다. 출격.
오늘의 목표는
일단 구름 위로 올라가는 거. 일단 가볍게, 가볍게 올라가서.
네. 오늘 오서산 갑니까?
네, 오산 가, 갔다 와야 됩니다.
음, 백월산에서 오서산으로.
아, 가, 오기는 힘들 것 같고, 네, 일단 가는 걸로.
네. 그죠? 일단 백월산에서 오서산으로 간다.
네, 네. 오케이.
오케이.
아, 오서산에서 비행을 했어야 하는데, 아,
그리고 준아, 랜딩 어프로치 할 때 약간 높게 들어가도 돼, 오늘은.
아쉬워, 아쉬워. 정환아, 오서산 사진이나 찍고 와라, 위에서.
오늘 춥지 않을까요? 그거 입고서?
아, 땀나. 땀나. 움직이느라고.
아, 지난주에 추웠다며. 오늘 더 추운데.
에이, 뭘 추워. 안 추워. 땀 닦으면서 이렇게 지내야 되니까.
<laughs> 땀이 얼겠다.
아, 누가 춥다 했어, 오늘. 하나도 춥구만.
그것이 오늘 목표는 어딥니까?
일단 오서산을 가서
네.
일단 이제 와야 되겠죠.
아, 다시 온다고?
차가 여기 있으니까.
아, 야, 팀장보다 확실히 그, 어? 포부가 더 크네.
아, 나는 종환 씨 가면 따라가는 거고.
이거는 와서 해놓으신 것 같아?
우리 장프로는 저기 가서 오기는 좀 힘들다고 그랬는데.
예, 예.
종환 씨, 나도 밑에서 뜰 거야.
이게 뭐 용접할 때 쓰는 거 아니야?
오케이, 오케이.
용접.
양손을 가보자 와요.